사람이 죽으면 무슨 병으로 죽었는지 사인이 있는데 제일 많은 직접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폐렴입니다. 폐렴이란 쉽게 말해 폐의 가래를 뱉어내지 못해서 그게 고름화되고 폐기관 벽에 붙어 염증이 생기니 숨 쉬는 게 안 돼서 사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묘합니다. 늙어서 죽는 노인들은 사망의 직접 원인이 거의 그 폐렴입니다. 다른 병으로 입원해놓고 그 병으로는 안 죽고 엉뚱하게 폐렴으로 죽습니다. 그러니 총 사망자의 사인 중에 억울하게 폐렴이 제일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폐기관에는 세균, 먼지 등 온갖 나쁜 공기가 들락거립니다. 그걸 우리의 자정 능력으로 걸러내는 게 가래침인데 젊었을 때는 가래침을 자유자재로 뱉어내지만 늙으면 그게 불가능해서 기계로 빼냅니다. 병원에는 원래 다른 병으로 입원했는데 쇠약해져서 가래를 뱉어내지 못해 기계로 가래를 빼내는 노인 환자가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너무 쇠약해지면 기계로도 안 돼서 폐에 염증이 생깁니다. 염증으로 생긴 고름과 가래침이 섞여 기계로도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입원은 엉치뼈가 부러져 입원한 노인이 엉뚱하게 합병된 폐렴으로 사망합니다. 직접 사인이 폐렴이 되는 것입니다. 폐렴은 노인뿐만 아니라 신생아와 표현을 못하는 오 세쯤 이하의 어린이들에게도 많이 발생합니다. 아이들은 왜냐? 초기 감기로 생긴 가래를 뱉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래침이 고여서 폐에 염증이 생기는 것인데 초기에는 애가 표현을 못하니 그걸 엄마가 어찌합니까? 애가 열이 나고 아프다고 우니까 병원에 가서 발견하는 겁니다. 그러나 애들은 회복력이 있어서 고생은 하나 거의 회복합니다. 어쨌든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외출 후엔 꼭 손 씻고 언제든 가래침을 아끼지 말고 쪽팔리더라도 가차없이 뱉어내셔야 합니다. 대신 길바닥에 마구 뱉지 마시고 평소에 항상 휴지를 많이 갖고 다니시다가 즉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을 많이 마셔야만 평소에 가래를 예방하고 삭힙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도 평소에 물을 많이 마시라고 적극 권하는 것입니다. 폐렴은 일. 면역력과 저항력이 약해져서 오고 추위로 체온이 떨어져서 오고 환절기와 겨울에 잘 걸림. 삼. 몸의 염분과 물이 부족해서 오고. 사. 무리한 활동으로 피곤해질 때 복합적 작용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예방법은 일. 손을 자주 씻고 과식하지 마십시오. 과식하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이. 몸을 춥게 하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몸을 따뜻하게 하고 몸을 차게 하는 음료는 해롭습니다. 삼. 맵고 짜게 먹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정제염 맛소금, 꽃소금이 아닌 간수가 제거된 천일염이나 죽염, 순소금이 좋습니다. 마이너스 맵고 짠 음식은 몸을 따뜻하게 하며 생강차와 인삼차도 좋습니다. 마이너스 공복에는 물에 소금을 넣어 따뜻하게 먹어야 합니다. 사. 무리하게 생활하지 마세요. 마이너스 무리한 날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이너스 전통된 간장, 고추장, 김치, 현미밥, 효소 등 발효식품을 꼭 먹어야 합니다. 효소 발효식품과 미네랄, 미생물과 염분이 부족하면 폐렴에 노출됩니다. 그 중에서도 염분은 아주 필수입니다. 오. 소금으로 양치하거나 입을 헹구세요. 마이너스 전염병이 창궐할 때는 짜게 먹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염분을 보충해주지 않으면 감염이나 전염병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같은 인식을 바꾸지 못하면 앞으로 올 더 큰 괴질이나 악성 바이러스 전염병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 햇볕. 이. 열삼. 산소. 사. 염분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고 생활화하여 지키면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전염병을 완전 퇴치할 수 있습니다.